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아침 긍정학원 사백팔십삼 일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늘 우리의 진짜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laughs> 그토록, 어, 원하던 바, 그리고 느끼고 싶었던 모든 것을 진짜로 여행하는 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네. 어, 여러분들이 오늘 그 진짜 여행의 첫걸음 출근길 많이 가볍고 설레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 이렇게 시작하는 출근길이 또 많이 행복하고요. 사실, 어, 오월 일일의 첫 날입니다. 사월달이 벌써 다 가고 오월이 왔어요. 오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하네요. 그죠? 여러분 가까이에 장미공원이 있다면 한번 방문해 보실 계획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과 그리고 산과 이 모든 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풍요로운 아침입니다. 어, 여러분 한번 같이 이렇게 바라봤으면 좋겠고, 어, 오늘 나눠볼 생각은요, 타이탄의 인사이, 타이탄의 도구의 인사이트를 가져와서 나눠보겠습니다. 엄청난 것을 만들려면 아주 작게 시작하라. 어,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려고 하면 거창하고 큰 것부터 하려고 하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계속적으로 잘 해내려면, 어, 성공해내려면 계속 반복해서 그것을 잘하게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도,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진정으로 원하시고 엄청난 것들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아주 작게 그것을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면 운동을 하고 하겠다 그러면, 어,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이 있으실 거예요. 턱걸이 백 개, 뭐 삼 킬로미터 마라톤 달리기 이런 부분으로 생각했을